나는 무엇인가? 나는 어디로 가고 있는가? 껍질이 터져주어야. 전통은 우리의 뿌리이고 우리 삶의 근간이다. 그러나 우리가 계속 뿌리에만 머물러 있다면 어떻게 되겠는가? 우리는 전통의 뿌리 위에 미래의 꽃을 피워야 한다. 옛 성현들의 삶과 지혜는 진리의 씨앗이다. 그 씨앗의 껍질이 터져주어야 진리는 싹이 트고 꽃이 필 수가 있는 것이다. 과거의 부처나 예수보다 2000년, 2500년 더 진화된 우리로 세계사에 등장해야 한다. 옛 성현들이 못다한 진리를 완성해 가야 한다. 과거 경전의 해석에 급급할 것이 아니고 경전의 미비한 점을 보완하고 틀린 것은 고쳐진 새로운 경전이 필요하고 이미 죽고 없는 성자를 받들고 추상적으로 존재하는 절대자를 동경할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 직접 개입하여 세상을 제도하는 살아있는 스승, 역사하는 절대자를 받아들이고 그와 함께 과거의 권위에 의하여 지켜져 왔던 왜곡된 진리나 잘못된 전통들을 고치고 새롭게 정돈된 진리로 미래를 열어가야 할 것이다.